안녕하십니까. 재적이사 11인 중에 9인이 참석하였으므로 정관 11조에 의해서 개회를 선언합니다.
다음은 2023년도 성과 보고를 구정희 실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유인물 2쪽을 참조 바랍니다.
유인물 이쪽을 보시면은 우리가 지난해에 11개 사업을 했습니다. 그 11개 사업 중에 이제 지원금과 관계 있는 사업이 9개 사업이었어요. 검정고시 핵심 문제집을 자체 제작을 해서 배부를 했고, 또 인성진로 및 안전교육 자료를 교재를 제작을 한 바 있습니다. 또 한글 아카데미 합창 공연을 아주 성공적으로 마쳤고, 그리고 DTS 교육방송 영상 활용, 각종 행사 강연 이로써 대외 홍보 효과를 도모한 바가 있습니다.
다음 의장님은 안건을 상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건 상정에 앞서 지난 2024년 1월 26일 임시이사회를 소집한 바가 있습니다. 이때 총회 개최 방법을 심의를 했고, 또 1호 안건 결혼 이사에 대한 후임, 또 유성지역본부 신임권 이런 것들을 상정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1안건으로 임시이사회에서 가결한 것을 총회를 통해서 추인을 하고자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1안건을 상정하겠습니다. 제1안건에 대해서 말씀 의견이 있으면은 말씀해 주세요.
제1 안건에 대한 의견이 없습니다.
다른 의견이 없으므로 유성본부장 선임 관계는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제2호 안건을 상정합니다. 제2호 안건은 감사 보고를 이춘희 감사님께서 제안 설명을 해주시겠습니다.
유인물 5쪽에 보면은 2023년도 사업수지 결산서가 있습니다.
감사 보고서에 이상이 없다고 하시므로 이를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제3호 안건을 상정합니다. 복진우 국장님께서 제안 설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2023년도 사업수지 결산을 보고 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유인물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복진우 국장님이 그동안 회계를 맡으시면서 아주 철두철미하게 모든 것을 아주 투명하게 잘 처리해 주셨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3호 안건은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언합니다.
이경식입니다. 아무것도 모르던 상태에서 가입했는데 앞으로도 열심히 배우면서 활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력과 관계 있는 곳에서 일할 수 있는 겁니다. 그 청소년 수련원 같은 거 이런 것들 이용해서 이렇게
예. 그 전에 만인산 수련원도 우리가 인수했었는데 시장 바뀌면서 이게 또 싹 바뀌어 버렸어요. 지금은 다른 기관에서 해요.
그러니까 그 자체에서 운영을 해야 돼.
예.
그럼 이상으로 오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